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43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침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신명기 20장 1절로부터 20절까지 말씀을 교독 들어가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때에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불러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너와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것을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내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그 신들에게 행하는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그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성전에 나오실 때 감사의 예물과 일천번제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지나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례의 광고입니다. 고 손차임 권사님, 고 박동주 선교사님의 모친이시요 이금숙 선교사님의 시모가 되십니다. 입관은 오늘, 발인은 내일 안양 샘병원 장례식장 사무실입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2006년에 유학을 마치고 본교회, 우리 교회에 고등부 사역자로 왔었습니다. 그때 이제 학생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학생들, 청소년들이 아무래도 SNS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연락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하니까 당시에 싸이월드라는 그 SNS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그 안에 사진도 기재하고 또 자신의 일상생활도 하면서 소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싸이월드라는 그 프로그램이 2010년, 11년으로 이렇게 되면서 페이스북이라는 그 매체에 옮겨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그 회사가 몰락을 했습니다. 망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재작년에 다시 그 회사를 살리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때에 벌써 오래됐죠. 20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저희들 또한 아이들이 어렸던 시절의 사진이 그 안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복구가 되면은 그 사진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있었는데 결국 복구가 되지 않고 그 회사가 부흥되진 않았습니다. 지나온 세월들 또 기억들에 대한 추억은 아름다운 모습일 줄 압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나쁜 기억 또 힘겨운 순간들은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잘못된 경험들을 되돌이켜서 현재의 미래의 교훈을 삼는 모습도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신명기가 그러한 목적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출애굽 2세대들, 애굽에서 탈출한 1세대의 자손들이 40여 년을 거치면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너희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이전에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모세가 설교를 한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일깨워 주는 것이죠. 어제 본문 19장에서는 도피성의 얘기가 나온 것이고, 오늘 본문은 전쟁에 관한 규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전쟁의 준비에 대한 내용이요, 10절부터 20절까지에서는 적군에 대한 처리의 두 가지의 부류의 내용입니다. 전쟁의 목적은 승리입니다. 승리를 이루기 위하여 크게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훈련된 군사들, 군병들이죠. 그리고 우수한 무기, 또한 잘 짜여진 전략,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의 전제 조건은 군사들의 정신무장입니다. 사기가 드높아야지 모든 전쟁을 온전히 치를 수가 있지요.
그래서 모세는 이 전쟁을 치르기 위하여 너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시작을 합니다. 1절 말씀에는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적들의 우수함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애굽에서 탈출했을 때도 분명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은 10가지 재앙을 경험했고 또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군사력이 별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했습니다. 왜냐하면 40년 동안 광야에서 피신했었던 지치고 힘겨운 상황들을 그들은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그 전에는 전쟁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군사력은 보잘것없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했던 1세대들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2세대들, 마음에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부족하고 믿음이 연약했던 세대들을 지금 모세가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3절에서는 그 말씀이 좀 더 구체화되어요. 겁내지 말아라, 두려워 말라, 떨지 말라, 놀라지 말라. 크게 네 가지의 단어가 나오는데 우리 3절 말씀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아멘. 전쟁을 앞둔 군사들은 당연히 두려움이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공포가 있지요. 더구나 가나안의 백성들은 거인이었습니다. 그들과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었어요. 군사력은 보잘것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지금 모세가 계속 겁내지 말아라, 두려워 말아라, 떨지 말라라, 놀라지 말아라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과 4절에 생략된 히브리어 단어 키라는 문장이 있는데 이것은 왜냐하면입니다. 이 개역개정에서는 기록이 안 돼 있는데 두려워 말라라, 놀라지 말아라, 왜냐하면 4절 말씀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인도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부터 9절까지에서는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부류를 말합니다. 5절에서는 첫 번째 사람인데요. 새 집을 짓고 낙성식을 거행하지 않은 사람. 낙성식이라는 것은 헌당예식, 감사예배를 말합니다. 두 번째 부류는 6절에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거두지 않은 사람. 세 번째는 7절에 이 약혼을 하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남은 마지막 네 번째로는 8절에 마음이 약한 사람. 이 네 가지 부류는 전쟁에 나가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얼핏 들으면 뭐 이해가 되십니까? 집을 짓고 낙성식 안 한 사람, 포도나무의 열매를 거두지 않은 사람, 약혼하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 본문 24절 5절에서는 결혼한 지 1년이 채 안 되는 사람도 전쟁에 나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약한 사람. 제일 황당한 부류는 마음이 약한 사람이죠. 예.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징집력을 내려야 돼요. 진짜 몸이 장애가 있어서 못 나가는 경우만 빼놓고선 모든 남성들을 다 전쟁에 끄집어내야 됩니다. 6.25 전쟁 때도 소년병이 있었어요. 청소년들도 전쟁에 동원했어요. 그런데 저 같으면은 <laughs> 포도나무만 심고 저 전쟁 못 나가요. 저 마음이 약해요. 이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마음에 들지 않는 여인하고도 약혼해서 저 전쟁에 나가기 싫어요. 그런데 지금 모세가 이러한 설교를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상식적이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전쟁의 관건, 승리가 군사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너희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믿으면 전쟁에 승리할 것이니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10절부터 20절까지는 적군에 대한 처리를 말하죠. 이거는 전제가 전쟁에 승리할 경우예요. 10절에서는 화평을 말합니다. 내가 어떠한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해라. 그래서 화평에 동의를 한 그 적군은 조공을 받아서 이스라엘에게 바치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전쟁의 목적이 승리가 아니라 정복이 아니라 화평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에 적군이 이 화평을 거부할 경우에는 12절에서는 적군을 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6절에서는 호흡이 있는 모든 자를 다 멸절하라고 해요. 그 예로 헷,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을 언급합니다. 왜 이러한 멸절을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그들이 이방 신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을 행하고 그 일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들을 멸하라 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20장의 핵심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 속에 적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래전인데 저 드라마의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회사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다룬 것인데요. 너무나 회사 생활이 힘들어서 회사를 퇴사하고 바깥에 나가서 직장 생활을 이제 그만둔 후에 가게를 한 선배가 다시 회사로 잠깐 와서 만났어요. 근데 그 선배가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회사가 전쟁터 같아서 나갔는데 바깥의 생활은 지옥이더라. 적어도 생활이, 우리의 삶이 전쟁터요 지옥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루하루가 전쟁 같다. 집에서 아이를 키우는 일, 또 가게를 운영하는 일, 직장 생활을 하는 일, 또 시험을 준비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삶 자체가 전쟁과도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저 또한 지나온 삶을 살 때에 아주 작은 전쟁과 같은 시간들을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에 저는 말씀을 두고서 힘을 얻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을 책상 위에 놓고서 하나님 앞에 또 기도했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말씀이 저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그 전쟁과 같은 순간들을 이겨냈던 저에게는 소중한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주님이 내 마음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오늘 하루의 전쟁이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면 전쟁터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소망하며 기도한다면 전쟁터가 더 이상 절망과 괴로움의 순간이 아니라 그 어려움 속에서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승리의 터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이 전쟁과 같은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저를 이끌어 주세요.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제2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영혼이 은총을 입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총받은 영혼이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싸우니 이 전쟁과 같은 이 땅의 삶 속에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하고 놀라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000번째 예물들과 감사의 예물을 드렸사오니 주님께서 예물 드린 그 심령 위에, 중심 위에, 기도의 제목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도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대심방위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오늘 하루도 영육의 연약한 이들을 위하여 잠시 기도한 후에 개인의 기도, 말씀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부족함 속에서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